반갑습니다. 칠하지 않는 칠신생 김신생입니다. 댓글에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너무 소리 지르고 어떤 억까를 당해도 진정한 상태로 있어야 하는 게 칠가인데 아직 칠가이의 지식이 부족한 것 같아요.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전 이제 칠가이에 대해서 실격인 것 같습니다. 칠 신생이 아닌 새롭게 태어난 쓸가이 쓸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엉엉. 그리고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이 구독을 한 번씩 꾹 눌러주셔가지고 8만 명 가까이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독 안 돼 있는 분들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물론 좋아요도 잊지 않으셨겠죠 여러분들? 엉엉. 자, 그러면은 게임하러 가보겠습니다. 렛츠 엉엉. <laughs> 정신 나갈 것 같네 벌써부터. 제가 저번 영상에 땅굴에 들어가가지고 막 지뢰 존버 하시는 분 많던데 저 오늘 저도 지뢰 존버 할 겁니다. 왜요? 문제 있어요? 답도 있어요. 답 알고 있다고요? 오오오 오! 아니, 답을 알고 있잖아 정말로. 뭐야, 10호를 설치를 했네? 님, 10호 방패요? 10호 방패예요. 예? 아이고, 밟아버렸네. 자, 또 꿀팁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괜찮아? 링딩 저거 대시. 노잼. 우. 와, 괜찮아 링딩딩딩이요? 자, 진짜 노잼처럼 게임해요 진짜. 수고해요. 괜찮아? 엉 엉. 이거 원래 밀려나는데 이거? 잠깐만, 내 지뢰 날라갔다. 무슨 문제 있냐고요? 제가 잘생겨서 문제. 엉 엉. 아, 이거 페이크 안 통하네. 하하, 네, 그럴 줄 알았다. 위로 가는 척하면서 옆으로 가버리기. 오, 뭐야. 잡아라! 아, 찌릿찌릿. 이겼다. 응, 응. 아, 뭔가 이겼는데 이긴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 하지만 이긴 게 중요하다. 아니, 올동님 공방에서 만났네 올동님. 아, 근데 저번에 올동님 지셨는데 또 한 판 더 하자고 해가지고 추하다는 댓글이 좀 많아요. 괜찮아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이번에는 꼭 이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동님.
알겠습니다.
네.
아, 복수해드리겠습니다.
네. 언제 복수해주신다고요?
니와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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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벌써부터 뭐 추해지실 것 같은데 올동님?
아니, 니.
괜찮...
아, 너무 아파요.
괜찮아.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아, 또 방패 드시네. 나 게임 안 해, 나도. 저 게임 안 해요, 올동님.
오!
<laughs> 사실 뻥이지롱. 스나전 할까요, 그러면은?
예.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들어오시죠.
자, 들어갈게요. 그건 스나전 하자면서 그 방패 드는 거는 무슨 심보람?
어쩌지? 졌다!
하하, 스나전 하자는데 방패는 무슨 심보람?
아니, 아니,
예? 그거 진짜 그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올동님? 데카이!
아니, 아니야!
야미. 아, 올동님 한 판 지셨는데 뭐 또 한 판 더 기억기억 막 이러시면 안 돼요. 아시죠? 갑자기 화를 들는다고요, 스나전에서?
아니, 님, 님, 아, 님, 아, 님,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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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laughs> 뭐 한 번 더 해드릴까? 올동님 어떻게?
아, 한 번 더, 한 번 더. 교차로 let's go.
교차로? 오케이, 오케이. 과연 올동님은 저번에 만회를 할 수 있을 것인지 기대하겠습니다.
아, 기대 잔뜩 하세요. 예.
기대만 해요?
예, 기대만 하세요. 예, 기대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대 let's go. 기대만요? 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하지마!
<laughs> 저 물개잖아요, 물개. 총알이 어디로 날라오는지 다 냄새 맡아요.
부정행위, 진짜. 아.
부정행위요?
아, 아,
엉엉 엉엉. 아유, 다 들려요. 어디서 지금 뭐 하는지, 막 쓰나 들고 있는지, 막 꼼짝꼼짝 거리고 있는지 다 들려요.
예, 예. 예, 예, 예.
아니, 이거를 밑에서 지뢰를 한다고요? 엉엉 엉엉. 레전드. 오.
아, 아, 님, 아, 자.
슬퍼하지마. No no no.
이건 좀, 이건 좀, 아, 잠깐만. 아, 니, 아, 니.
아, 스나전이에요?
예. 자, 아, 아이!
패배를 받아들이시죠. 에? 올롱님. 와! 채팅 치는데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이, 하지 마시고, 하지 마시고.
하지 마시고요. 하지 마시고 말고.
따.
아, 아니, 아, 자,
공부하자. 게임 말고 공부하러 가자.
아,
공부하자.
아이, 아, 진짜.
<laughs> 공부해야 이제 좋은 학교 가잖아요. 올동님 2대2대2 3파전 갑시다. 제가 한 번 더 기회 드리는 거예요. 아시죠?
아, 이번에 진짜 복수할게요.
복수 말고 목수나 하시죠. 라임 너무 좋은데?
아, 와보세요.
와보세요, 와보세요. 네모네모 네모네모 네모네모. 팔이 보여, 팔이 보여. 네모네모. <laughs> 괜찮아. 딩딩딩딩딩. 오우, 침착하네 이 친구. 뭐 어디야? 뭐야, 올동님 갔어요? 뭐야 저건 또? 저기요.
절대 못 들지, 그냥.
와, 여기 지뢰 있을 거 아니야, 여기 딱 봐도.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뭐
없어요, 없어요.
저격전이야? 아, 빨리 다 나와세요 일단. 예?
아, 아무 못 맞추잖아, 진짜. 아. 아!
우후! 엉엉 엉엉. This is 물개. 오케이? 엉엉 울고 싶다고요? <laughs> 뭐야 뭐야, 호박아 뭐야, 왜 그래? 일로 와. 오! 오! 님! <laughs> 아, 하나 잡았는데. <laughs> 아. 지뢰 드리블이라고 있어요. 지뢰 드리블? 무슨 뭐 호날두세요? 드리블하게?
거의 메시.
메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냥.
어, 저, 따! P1, P1, P1. 아이, 뭐예!
괜찮아? 딩딩딩딩딩.
선생님이 어릴 때 하던 거, 예.
와, 아니, 와, 모바일 끌어치기를 해버리네 이거를.
어이. 그니까, 아, 진짜.
이야, 아니 이게 살짝 스쳐도 죽는 거라 이건 어쩔 수 없다. 어휴, 핑이 안 좋아.
집에 배달 안 시켰다고요.
지뢰 배달 주문. 지뢰 안 시켰어요? 활 배달 시키셨나요? 아, 잠시만. 아, 핑 진짜 레전드네. 김아머 선수 말씀드린 순간 한 명을 다운시켰고요. 상당히 무섭습니다. 김아머 선수 스나이퍼 아주 무서워요. 매서워요. 김아머 선수. 김아머 선수 하지만 활 일격 맞으면서 다운당한 김한 선수. 아, 하지만 올동 선수 활 맞고 그냥 가버렸죠. 아, 올동 선수 엉! 이렇게 2대1로 지금 누가 이길 것인지. 하지만 저희 팀이 이겨버리는 경기. 재밌네요.
아, 진짜. 물기에 신고할게요, 진짜. 그냥 바다로 보내버려, 진짜. 아.
근데 이거 유탄 발사기 너프 먹었어요. 전판에 데미지 35밖에 안 들어가던데? 아시는 분들 댓글 한 번씩 적어주세요. 저 진짜 모르겠네. 내가 게임 안 하는 사이에 잠수함 패치 당했나? 예, 알려주세요. 저 잘못 봤나? 뭐 지뢰가 있어? 약간 무서운데? 오, 뭐야, 나 체력 30이야. 나 뭐 맞았어? 활 맞았나? 뭐가 이렇게 아파요? 나이스! 엉! 고양이랑 물개 듀오? Let's go! 화염방사기요? 실화예요? 우! 1대1 김신생 고조랑 1대1에 지금 대결. 하지만 저는 slingshot 따라라라라 slingshot 대 스나이퍼. 하지만 어떻게 누가 이길지. 바로 let's go. 와, slingshot 데미지 봐라. 살벌하다. Slingshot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잘 맞추면은 뭐 사기인데? 아파라. 기다려 기다려. 여기서 자 기타 그냥, 응? 기타 연주. <laughs> 비트 주세요. I'm still guy. 바로 원콤 순사. 거의 뭐 순살 치킨. 안돼 안돼. 활이랑 정면 승부는 위험한걸?
I'm chill guy. 아, 올롱님 여기 계세요?
예.
나가셨나? 아, 만회할 기회 딱 한 판 드리겠습니다. 후! 수! 나야 쓸기름. 한 대 맞으시고, 두 대 맞으시고, 세 대 맞으시고, 엉엉 엉엉.
아,
안 들어가면 그만. 수. 뭐야, 어떻게 한 대 맞으셨네? 두 대 맞으셨네? 님 피가 괜찮? 아, 네네네네. 네네. 그거 알아요? 뭘 알아요? <laughs> 그러면서 와가지고 지금 때리려고 이거 뭐, 에? 몰라요. <laughs>
라이벌 접겠습니다.
예? 라이벌 접으신다고요? 왜 접어요? 재능 있으신데 충분히. 그러시면 안 되죠. 상대가 쓸 기름이잖아요. 그럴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쓸가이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Adiós.